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무서운 경고는 뭐냐면 28절의 말씀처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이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속담이에요. 시체가 있는 곳에 어김없이 독수리가 날아든다라는 이야기예요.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자연의 법칙이고 인과응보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다큐멘터리나 영화를 보면 아시겠지만 독수리가 하늘을 맴돌다가요, 시체를 발견하면 냄새를 맡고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뜯습니다. 이 독수리가 그래요. 이제 벌처가 시체를 먹는 이제 대머리 수리를 말하는데 독수리가 그렇게 딱 시체를 뜯죠. 왜 예수님은 이 무서운 속담을 인용을 하셨을까라는 질문인 겁니다. 인자의 임함, 즉 주님의 재림이 바로 이와 같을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인용한 겁니다. 그러면 주검, 시체는 무엇이고 독수리는 무엇을 상징하는가라는 질문을 해볼 수가 있죠. 예수님은 살아있는 사람을 향해서도 죽었다라고 선언하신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8장 21절에 보면 한 제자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청했을 때 주님께서 냉정하게 말씀하신 것이 22절에 보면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신은 살아있으나 영적으로 죽은 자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자들, 생명이 없는 자들을 예수님은 죽은 자, 주검이라고 부르신 거죠. 여러분, 이런 거 같아요. 이런 비유를. 우리가 교회에 있으면 나옵니다. 교회에 나와 앉아 있다고 다 산 자는 아니라는 거죠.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처럼 입술로 주여 주여 부른다고 해서 다 생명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예배의 형식은 있으나 감격이 없어요. 기도의 소리는 있으나 중심에 회개가 없어요. 말씀에 대한 지식은 있는데 삶의 순종이 없어요. 감격이 없고 중심에 회개가 없고 삶의 순종이 없다면 그것이 바로 계시록 3장 1절에 보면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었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주검인 겁니다. 그러니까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반드시 모여요. 이것은 또 무엇을 뜻하는가 하면 영적 부패와 죄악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그리고 신속하게 임한다는 겁니다. 또한 독수리가 시체를 남김없이 처리하듯이 하나님의 심판은 어떻다는 거예요? 철저할 거라는 거예요.